건강 먹기입니다. 송 대표님, 오늘은 뭐 해주실 거죠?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오늘은 초보자를 위해서 간단하게 전지를 할 수 있는, 쉽게 말해서 뭐 삼 분도 안 걸리고 이 분도 안 걸리고 삼 분 내에 전지를 한 그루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아무리 큰 나무라도 이런 거는 일 분도 안 걸리죠.
예. 아, 그래요?
하려고 맘만 먹으면은.
어떤 전지법이죠?
예, 예. 근데 이제 이건 초보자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야.
예.
이건 이제 이게 작년에 식재한 겁니다, 여기. 예, 작년에 식재한 거고, 여기는 남부지방이다 보니까 오다 보니까 매실꽃도 피고 동백꽃도 피고 꽃이 만발합니다.
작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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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분 넘겠어.
예, 그래서 마음이 심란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주의할 것만 딱 알려드릴게요.
예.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일 년생이니까 작년에 심은 거니까 이제 만 일 년이 다 돼가요.
예.
이제 만 오월달, 사월달이 돼가면은 가고, 이제 요 상태에선 최고 중요시할게요.
예.
요게.
예.
예, 양쪽 톱니바퀴 됐죠. 요거, 요거, 요거.
양쪽으로 맞서서 나왔다.
그죠? 예, 요거는 하나를 잘라야 됩니다.
예. 예.
여기 중에서 판단을 잘해야 돼요.
예.
이걸 자를 거냐, 이걸 자를 거냐.
예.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간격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여기 간격이 있고, 그러면 저 같으면은 이제 이걸 자르죠.
예.
이쪽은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이쪽은 하나가 있잖아요.
음. 예.
그죠?
네.
하나, 둘, 세, 세 개인데 여기는 하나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때는 이렇게 자른다, 이거지.
네.
그죠? 네. 이렇게 자를 거고, 이제 이 상태에서는 지금 여기서부터 살리려면 요것도 잘라야 됩니다. 어차피 제가 보기에는. 예, 예, 이것까지.
그거까지.
아니면 요걸 자르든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돼야 가지가 제대로 나오거든요.
예. 지금은 그럼 왜성재배로 하시려고?
예. 그렇죠.
예.
왜성재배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잘 보시면은 첫 매디가 이렇게 가늘고 우회로 가면서 굵어졌어요.
예. 예, 위로 갈수록 굵어졌네.
햇빛양을 보니까 열매는 여기서 열렸단 말이에요. 그렇죠. 열매순이 여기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거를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요걸 살릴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엔 나무가 너무 가늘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아마 이 형제 요것도 날려야 됩니다.
음.
지금 형제 너무 가늘어서 여기서 싸게 나와도 현찮게 나와요.
음.
나무는 다 거의 정부우세성. 정부우세성이라는 거는 자꾸 우에 갈수록 힘이 좋아진다.
위로 갈수록,
여기가 굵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지를 하게 되면은 요게 이제 요거 가늘이니까 요거 한 마디를 놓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삼 센티미터만 놓을 거예요. 삼 센티미터.
음.
예, 삼 센티미터. 여기도 삼 센티미터. 예?
예.
이렇게 삼 센티미터.
예.
이렇게 삼 센티미터. 그러면 여기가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예, 예.
네 개 정도 놓고 이걸 자를 겁니다.
예.
여기 굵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이것까지 내비두면은 이건 더 굵어지고 이건 약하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서 딱 하나, 둘, 셋, 사형제만 내비두고 여기, 여기서 커트할 겁니다.
예.
이제 많이 했듯이 요 상태에서 요 매디에서 삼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예, 예, 이렇게 삼 센티미터를 자르고 이제 여기를 일 센티미터 놓습니다.
네. 예. 삼 센티미터. 이유는 뭐죠? 초보자라고 했으니까.
일 센티미터를.
맨, 맨 꼭대기만.
예, 요 꼭대기 가지만. 그래야지만이 요렇게 나중에 여기서 싹이 나온다 이거지. 이렇게.
음, 네, 그렇게 표시하는 게 낫겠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음, 거기서 나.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만약에 여기처럼 이렇게 하면 어디서 한마디 놓으면 거기서 나오는 거죠?
예. 그렇죠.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여기를 잘랐다.
예. 예.
이렇게.
예.
맨 위에를 여기를.
예. 마,
그러면 이게 이렇게 나갑니다, 사장님.
거기 여기서 나오지.
예.
여기서 나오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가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거기서 나와.
예.
맞아.
음, 그걸
그렇게 나오더라.
예.
예.
방지하려고 일 센티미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 센티미터 넘으면 무조건 여기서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죠.
나고 올라갔네.
나무가. 그죠? 근데 이제 여기는 왜 요 이, 삼 센티미터를 하냐? 요 바짝 잘라면 말라 들어갈 수가 있어.
예. 음, 꼭대기만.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하우스는 전지 시기가 됐어요, 지금. 그 대신 전지를 확실하게 하고, 전지를 확실하게 하고 꼭 물을 주시라.
지금, 예.
예. 노지도 이제 뭐 전지를 해도 됩니다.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근데 노지는 지금 비들이 많이 와갖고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비가 계속 오잖아요, 전국적으로.
마, 많죠. 예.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이건 이 정도 나무를 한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전지하는 방법이 일 분도 안 걸려요.
예. 하나 더. 예.
일 분도.
예, 이번엔, 음,
이거는, 이거는, 이게 전지를 제가 해볼게요.
예.
그러면 요것도 나무가 가늘기 때문에 한 마디라는 게 아니라 삼 센티미터를 할 겁니다.
예.
그럼 여기 육십 미터니까 요거까지 다 날려야 돼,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삼 센티미터.
그러면 이거 지금 삼십 초도 안 걸렸어요.
지금은 네 개. 예.
그죠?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예. 요거, 예.
만약에 외대재배를 한다.
외대 재배를 한다.
아.
그러면 간단하죠. 삼, 사 년 된 거.
예.
그럼 요 상태에서 여기 딱 일 분도 안 걸리죠?
예. 거기, 자르지 마세요.
이거는? 예.
예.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이거는 일 분이 아니라,
왜성재배 한다니까.
전복 부위에서 얼마나?
예, 십, 십, 지금 외대 재배를 하게 되면 접목 부위에서 여기 딱 십 센티미터나 육,
예.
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딱 올리면 이거 자르는 순간에 그냥 가는, 그냥 끝나는 거지.
예. 끝나는 거죠?
이거는 뭐 십 초도 안 걸리죠?
그렇지.
쉽게 말하면. 그런 식이고, 이제 우리가 외대 재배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잘라놨어요. 제가 얘기해요. 가지전지를 이렇게 해놓고 사 년 오 년 다 잘라놨는데 요걸 딱 자르면은 이제 딱 전지가 되는 거죠. 그 대신 요렇게 확 잘라놨으니까 이 굵은 걸 잘라놨으니까 꼭 톱신 페스트를 바르셔야
요, 예. 물을.
맞아.
돼.
그 사다.
그 다음에 물을 꼭 주셔야 되고.
사다 놨어.
예.
네.
우리가 쉽게 말하면 손 상처만 살짝 나도, 응?
예.
요 빨간 약을 바르는데 연고나 이 정도 이걸 융통을 했는데
예, 요렇게 되면 요 위치에다가 톱신
알아.
이제, 예.
페스트를 발라달라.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런 거, 요거 너무 작잖아요.
예. 음.
이거는 전지를 하는 게 아니라 요 상태다, 내 나무가.
예. 예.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르고 여기서 그냥 다시 쳐올리는 거예요.
그렇지, 원래.
그러면 이건 여기서 한 오, 육 센티미터.
아, 세로.
오, 육 센티미터가 되던 십 센티미터가 이런 게 딱 자르면 새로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도 외대재배네. 음.
이, 요 상태에서는 잘 안 큽니다.
새로, 새로.
그래서 이런 것도 특히, 특히 이런 거.
못 큰 거.
예, 이런 건 삼 센티미터 이렇게.
딱 해서 딱.
예, 그러면 여기서 나오던 여기서 나오던 나옵니다.
거기서 나오고, 새로, 새로 살려서.
예, 예, 새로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상황, 이것도 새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
어, 못, 못 큰 게 좀 여기는 많네.
어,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새로. 예, 여기서 다 받는 거지.
이, 이게,
이걸 잘라내고, 이거 잘라낼 수도 있고 안 잘라낼 수도 있고, 잘라내는 게 낫죠.
예.
이런 식으로. 이것도 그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마찬가지.
이제 사장님이 나름대로 열심히 키웠지만 좀 작년에 늦게 심는 바람에 그런 형인데,
늦게.
예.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렇게 전동가위로 딱 나르고, 여기 이런 식으로 딱 자르면 됩니다.
못 큰 놈.
그래서 지금 현재는 최고 중요한 게 이제 전지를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전지를 하셔야 되고, 이제 쉽게 말해서 여기 사장님 하우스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한 삼월 여기 한 이십오 도 이상이 올라가면은 토양살충제를 꼭 뿌려주세요.
예.
바닥에.
예.
포스. 우리가 이제 등록이 된 게 포스입니다. 포스.
호스.
음. 왜냐면 하우스에 혹시나 이제 토양살충제 뿌리는데 이십오 도가 되면은 나방이나 벌레 알이 깐 게 혹시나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음, 토양에.
예. 그래서 뿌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혹파리도 또 생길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이런 데는 안 생겨요. 거름더미가 있거나 그런 데는 혹파리가 꼭 생깁니다. 그래서 혹파리가 생기면 다 붉으면서 쭈글쭈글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리 쳐주는데, 사장님도 전지를 하게 되면은 뭐를 하냐면 이제 스미치온하고, 예? 스미치온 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목면 시비를 하셔야 돼요. 목면 시비.
목면식이.
예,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예, 잎이 없는 상태에서 전지했으면 목면 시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잎이 없는 상태에서.
목면 시비는 늦, 좀 늦게 해도 돼요. 근데 처음에 딱 전지하고서 내가 이제 여기 굵은 데는 뭐 톱신을 발랐다. 그러면 하다못해 스미치온하고 톱신엠 살균제라도 이제, 근데 잎이 없으니까 이거를 스미치온을 정량을 넣지 말고 더블로 넣으라 이거예요.
좀 더, 더, 더 독하게,
네, 사십 정도로. 왜냐하면 잎새기가 없는 상태에 상관이 없다 이거죠.
독하게 좀 발라고 해야 돼.
예, 그렇게 쳐버리면은 혹시나 여기 이제 균들이 있는 거나 충이 있는 것도 다 죽는다 이거지.
방제가 돼요.
근데 혹시나 뭐 바닥에 뿌려도 나쁠 건 없다 이거지.
그렇지.
그죠?
자, 송 대표님, 전지는 보여주셨고, 이제 그 톱신 페스트하고 토양 살제 보여주셨는데, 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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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왕 한 김에 노지도 한번 언급해 주세요.
아, 이제 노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제 사람들이 지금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전지를 해도 물, 뭐 안 될 거, 전지를 해도 되는데 물은 안 줘도 될 것 같아.
네. 음,
그리고 이제 이걸 거둔 사람들이 있고 안 거둔 사람도 있어요.
네.
이제 사장님도 거뒀단 말이에요.
네.
이제 안 거둔 사람들은 내가 보기에는 그건 겨울마다 우리가 수확하고 나서는 거둬야 돼, 노지.
그렇지, 그렇지.
안 거두면은 거기에 응애라든지 충이라든지 거기서 삽니다. 거꾸로. 그래서 이제 나, 이것도 환기도 돼야 되지만 이제 충의 서식처가 된단 말이에요.
음,
맞아.
하우스에도 이걸 안 거둔 사람들이 있어요. 안 거둔 사람들은 무조건 여기 벌레 집합소입니다. 따뜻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에 재배를 하더라도 무조건 우리가 부직포가 되던 뭐건 한번 거둬야 된다 이거죠. 그 얘기고, 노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전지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전지를 이제 기온이 뭐 이제 추야 뭐 이제 영하 뭐 십 도, 이십 도는 안 떨어지니까 전지를 시작하시고, 이제 나무가 굵은 거, 굵은 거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 뭐 진짜 우리가 뭐 못 모르고 너무 굵은 걸 막 이렇게 굵은 걸 잘랐다 하면 톱신을 발라주는 게 좋겠죠.
그럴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이제 사람들이 황소도 간다든가 기, 이제 유, 노지에서 뭐 육 년, 칠 년이 됐다 하면 기계유제도 한번 쳐주면 좋죠.
톱시님. 예. 음, 노지.
기계유제. 기, 기계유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름이 이제 초보자들은 모르는데 유, 기름 유자를 쓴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름을 이 나무에다 발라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균이나 충이 죽는 거죠. 그렇죠? 그거 의미예요.
네.
하고 이제 우리가 뭐 석회보드렉인다 이런 거는 거의 황입니다. 황.
음.
황은 균을 죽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계유제는 완전 여기 있는 코팅을 해서 벌레들을 숨을 못 쉬게 만드는 거예요. 그 이유입니다. 균하고. 그래서 이제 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추위가 이제 들쑥들쑥 하잖아요. 이제 하우스는 간, 간단하지만 이제 큰 나무일수록 우리가 이제 기계유제를 치던 아니면 그 다음에 큰 나무일수록 목면 시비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예, 이제 이게 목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목면 시비는 나무가 이게 그냥 있는 상태니까 여기다 영양분을 주면은 잘 빨아먹거든요.
목면 시비는 뭐뭐 하죠?
근데 잎새기보다는 흡수력이 떨어지니까 이제 침투제를 쳐야 돼요.
침투제.
예, 침투제가 이제 우리가 농약 파는, 파는 것도 있고 지지 사천이라는 것도 있어요. 제가 뭐 이름을 알려줄 수도 있는데 지지 사천, 그 다음에 인산칼슘, 인산칼슘, 그 다음에 붕산. 예, 붕산은 왜 주냐? 뭐 지지사, 뭐 침투제는 지지사천이지만 뭐 인산칼슘도 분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꽃게 아미노산. 왜냐하면 우리가 더 좋은 것도 있는데 단가가 비싼 것도 있는데 꽃게 아미노산을 여러 번 써보니까 저렴하면서 우리 농민들한테 권장할 수 있는 양이라 이거죠.
예. 예. 그것도 이제 단가가 오를 것 같아요.
예, 예. 고대 이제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이제 이십에서 사십을 치는데 한 마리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묘목을 키울 때는 사십 밀리리터를 쳐요, 한 마리에.
꽃게아미노산도.
지금 목면 시비 할 때는 팔십 밀리리터를 쳐라 이거죠. 한 마리에. 예?
음, 잎이 없으니까 진해서.
왜냐하면 잎새가 없으니까 아무런 뭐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영양을 줄 때 확 주면은 이제 노지 같은 경우는 하우스는 동해를 들이, 동해나 뭐 이제 싹 나오는 게 뭐 자연적으로 나오지만 노지 같은 경우는 불순할 수가 있거든요.
자, 송 대표님.
그래서, 그래서 이제 노지 같은 경우는 꼭 목면 시비를 하라 이거죠.
예.
한 팔십 밀리미터 꽃게 하면서.
알겠습니다. 저기 지금 이제 어차피 초보자 분들께 전지 전정 알려주셨는데 또 올해 심는 분도 보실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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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식재는 어떻게 일정을 잡으면 될까요?
아, 이제 식재는 첫째가 기초공사를 잘해야 돼.
예. 기초공사 역시
예. 왜냐면 이거는 사월 십오일까지 심어도 아무 이상이 없어. 싸게 안 나옵니다.
처음 심는 분, 음,
예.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해서 빨리 기초공사도 안 하고 빨리 심는다. 이건 되돌아가지, 뭐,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식재한 다음에 거름 뿌기가 나쁘거든요.
음, 기초공사. 그러면 기간으로 봤을 때 기초공사는 한다고 보고 기존 자료 참조한다고 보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이제 나무 뿌리가 움직이는 시기가 십육 도가 돼야 돼요.
시기, 시기, 식재 시기.
낮 기온이.
음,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십오 일부터 뭐 이십 일, 이때 심어도 아무나 상관이 없어요.
삼월.
예. 근데 다른 나무들은 일찍 이제 움직이는 게 있어요. 매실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일찍 움직이거든요.
네.
그런 건 이제 좀 빨리 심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나무의 특성에 따라서 감나무도 약간 늦게 심어도 되고, 이제 대추나무는 최고 늦습니다.
예. 예.
얘가. 음. 최고 늦은데 최고 싸게 나오면 백 미터 날리기를 좀 빨리 하는 편이지. 응, 그죠?
음, 그러죠. 예.
그래서 거름량을 많이 요구하는 편입니다. 예.
지금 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권승군님하고 박종균님이 어, 응원 좀 해주셨고, 그리고 황석근님이 지금부터 외대재배 전지 시작해도 되네요 라고 이렇게 다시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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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됩니다. 되고 꼭
황, 황 대표님이 하우스인가요?
모르겠어요.
하우스든 노지든 이제 가능하죠.
예. 예. 이제 하고 톱신을 꼭 발라주고 이제 하우스는 꼭 물을 줘야 되겠죠.
예. 하우스는 노지는 지금 비가 많이 온 편이라서 굳이 안 줘도 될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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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예. 하고 제가 보기에는 아까 얘기했지만 이걸 한, 뭐 부직포를 덮어 있는 사람은 바람에도 한번 쐬야 된다.
예. 예.
예?
음, 그러면 좋겠죠.
하고 제가 보기에는 바닥에 토양살충제를 뿌리던 뭐 이제 약을 뭐 우리가 스미치온 같은 걸 좀 많이 타서 이렇게 살균제하고 살충제 한번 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토양살충제. 예. 예.
왜냐면 이거를 몇 년 동안 덮어놓고 안 거둔 사람이 있어. 거기는 진짜 뭐 살균이나 벌레나 이게 뭐 집합소입니다. 지금도 그런 데는 응애가 아마 서식하고 있을 겁니다. 하우스 같은.
지, 예, 지금 이게 작년에 늦게 심은 한 오월달쯤,
예.
오월 오일 날하고
오월 오일날, 예,
오월 오일 날하고 오월 팔일 날 심으셨대요.
오월 팔 날 가고
작년.
예, 예.
그래서 아직 만 일 년이 아직 안 됐어요.
그래도 이제 이런 건 뭐 진짜 훌륭하게 큰 거죠.
어. 작년에 따가지고 조금, 어, 맛을 보시고, 어, 맛이 괜찮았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일부에서는 더 달라고 했다는데 못 줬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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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서울청에서요.
예.
예.
서울청과요?
어, 나를 거기
예.
음,
거래해요, 우리 물건을.
예.
그러시구나.
아니, 계속 낸디
아, 아,
왜 안 보내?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이게 가늘잖아요.
예.
가늘으니까 날리고, 이제 할 줄 모르면 여기서 막 여기를 잘라도 되고, 네, 정확하게 얘기를 할게요.
음. 예.
일 센티미터 이상 잘라도 상관없습니다.
잠깐만.
여기서
예.
그거 나오니까.
나오는 거니까.
예.
예, 이렇게 잘라도 되고, 다른 방법은 할 줄 모른다.
음.
한 매디, 눈 한 매디가 꼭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자르시면 됩니다.
네. 있죠.
한 매디 반, 이렇게 한 매디 반.
한, 한 마디.
예, 할 줄 모르면은 이렇게 한 매디 반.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고, 이제 여기는 정확하게 이제 여기서 끝을 둔다. 그러면 위에서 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옆에는 일 센티미터.
예. 일 센티미터. 아까하고 똑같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아까 짧게.
자.
이렇게 바짝 잘라도 됩니다. 근데 너무 막 일 센티미터도 안 되게 자르면은 이거 말려 들어갈 수가 있다.
말려 들어가.
아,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라.
예, 예, 예.
아이고, 아깝게. 예.
최소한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를 잘라라.
그 정도.
예, 하고, 예, 예, 이것도 모르겠다.
지금은 안 좋은 예를 하나 예를 들어주신 거고.
가면 한 매디 지나서 반.
예. 일 센티미터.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하고 최고 주의할 게 이거. 맨 꼭지 부분은 위에서 삼 센티미터 가지가 나간 부분에 여기를 들어서 여기를, 여기가 이제 맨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여기서는 일, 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위에는 한 삼 센티미터 이렇게.
꼭대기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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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요게 최고 중요합니다. 오늘 팁은 요게. 예.
알겠습니다. 황석근님이 평택이고 노지 삼 년생이랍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이제 노지를 외대 재배할 모양인데 조금 이르지 않을까요?
아, 이제 해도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이제 좀 나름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예.
됩니다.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안명환님께서 또 응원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안명환님은 시흥 사장님이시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요, 사장님,
예.
예.
이제 이런 거는 잘라보고,
얼굴은 안 나오게 해달라 해서. 예.
예.
이제 여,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몇 개 놓고, 그런 게 다 잘라보고, 예,
그러니까 이거 가늘어서 안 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리고 여기서 간단하게 그냥 여기 중간 자른다고 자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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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편하게. 이렇게 중간.
그래서 한 네 개, 다섯 개만 남기고.
이렇게 중간. 여기, 여기 한 매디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순이 나와요?
그렇죠. 이제 이렇게 여기서 튀어나오죠.
예.
여기서.
그럼 이제 그걸
여기서,
예.
다 치우라 이 말이에요?
여기서 한 육십, 육십
예.
네.
센티미터나 좀 되잖아.
예.
그럼 여기서 날씨 쳐지니까 요만큼 해는 거예요, 이렇게.
예. 튀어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예, 알았습니다.
대표님, 대표님이 갑자기 화면에 들어오셨어.
내가 잘 껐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삼 센티미터.
저는 안 찍으려고 했는데.
삼 센티미터 올려서 이렇게 딱 맨
<laughs> 네.
예, 예, 예,
마지막에 이렇게.
자,
이렇게 가면 됩니다.
알았습니다.
올라오면 키워서 두 개 잡지.
예.
송 대표님, 그 황석희님이 질문하셨어요.
예. 예.
노지에 용성인비나 복합비료 살펴도 되냐고 지금 지금
예. 아, 좋죠. 예. 그건 상관없어요.
노지.
예.
예.
용성인비나 복합비나 거의 비슷해요.
음, 그래요?
왜냐면 요소만 조금 들어가 있는 거야.
음,
왜냐면 복, 용성인비에는 인산, 인산이 주성분이거든요.
네.
복합비는 질소, 인산 가리고.
예.
근데 용성인비가 더 좋죠.
종합비료니까.
용성인비가 더 좋다.
예. 왜냐면 규산도 들어가 있고 고토도 들어가 있고 쉽게 말해서 미량원소까지 다 들어가 있잖아요.
아이고, 이쪽으로 왔더니 강아지들이 조금 소리를 내고 있네.
예.
좀 떨어져야 되겠네.
그렇기 때문에 석회고토를 안 뿌리신 분들은 석회고토 늦으면 하나 뿌리셔야 돼요.
예. 섞이고 또 안 뿌리신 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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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오늘 짚을 건 조금씩 짚어봤는데, 예.
예. 근데 이제 요런 거 이제 최고 특이한 게 이런 거 있고 이렇게 안 크는 게 꼭 있거든.
작년에 못 큰 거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렇게 딱 자르라 이거지.
새로 잘라서
한 오 센티미터, 바닥에서 오 센티미터. 그러면 여기서 나오던 여기서 나오던 나옵니다.
예, 잘 자라나.
새로 키우라.
안 나오면 여기서 해도 나와.
그래서 이렇게
예, 예.
저건 아까처럼 네 가지 다섯 가지 못 놓잖아.
그런 식으로.
저렇게 몰쳐 있어서 새로 받아야지.
그렇죠. 예, 무조건 새로 키워야지. 예. 요것도 이제 요런 것도 이제 여기서 이제 다 쳐올리면 되는데 요거 한 가지에서 쳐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느니 여기서 그냥 십 센티미터가 되든 십오 센티미터가 되든 자르는 게 낫다. 예, 예.
그런 방법도 있고.
우리 처음 묘목 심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 이거죠.
음. 어중간한 것은 잘라버리고 새로 바꾸자.
예, 예, 예. 그러면 질문이 없으면 이제 여기도 봐봐요.
네, 마무리 질 거예요.
내, 내가 보기에는 사장님 이쪽이 나무가 조금 나서 여기하고 여기가.
음.
그러면 여기는 왜 여기가 조금 물이 키나?
햇빛이 잘 들어오고,
아, 오른쪽이 더 잘 들어오고,
예. 예, 여기가, 여기가 평균적으로 잘 컸어요.
예, 햇빛이 잘 들어오고, 바람도 잘 타고, 예,
예, 왼쪽보다 오른쪽,
예. 이쪽이 바람이 잘 안 통하고,
예. 안 다 요리 흘러들어가고,
아, 옆에 또 막혀 있어서,
예, 이쪽으로는. 여기는 바람이 잘 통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이제 이쪽이 더 잘 큰 거예요.
음, 성장 조건이 좋았는가 보네, 이쪽이.
예.
그리고 대표님 뭐 질문 있으세요? 딱히 없으면 마무리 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제대로 심으셨으면 우리 여기가
마무리,
이건 잘 컸네.
이제 영암이고 이제 형암 농장이십니다.
예.
형암.
아이고.
영암 농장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장님이 작년에 나무를 심었을 때 이거 열매가 열리겠냐 이렇게 했는데 많이 열렸을 거예요, 작년에.
예.
그죠?
예.
사장님도 이 주위에서 대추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 깜짝 놀랐을 거 아니에요. 열매 열렸다고. 그죠?
박스 출하한다.
아유.
네.
뭐 미친놈 거짓말이야.
예.
거짓말 하겠어요?
예.
심는 해 늦게 심으면서 출하하는데. 그래도, 예.
그래서 하는 얘기가 사장님이 진짜 완벽하게 준비를 해놓고 했으면 여건이 맞았으면은 꽤 땄을 거예요.
음. 여기,
이제 올해는 좀 닦아요.
예.
예, 올해 좀 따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황토 흙이 많네, 오다 보니까.
네. 다 황토네요, 보니까.
강서요. 예.
예.
그죠?
그러면 여기가 어떤 지대 걸려 이렇게 황토가 많아요? 철분이 많다는 거 아니에요?
철분이 좀 많고,
아무래도 황토면 철분이 많지.
예.
또, 그 뭐야, 그 뭔 성분이 많다 하더라?
뭐, 지하서 파도 철분이 좀 많이 나오죠?
음.
아니요, 그 지하수는 좋아요.
아, 지하는
지하수는 안 나와.
여기, 여, 여기는, 여기는,
또 황토가 아닌가 보구나.
어.
우리 여기는 우리 엄청 좋아요.
겉만 그러고.
어.
음.
근데 이제 이 정도만 일 년 만에 이렇게 키웠으면 사람들이 일 년 이렇게 딱 안 믿을 거예요.
잘 컸어요. 예. 잘 컸어요. 그 정도면.
그잖아요, 사장님. 이렇게 키우면. 이 정도 키우면.
그, 하도 늦게 심었고, 제 송사장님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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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박피한 거 버리죠.
예, 예. 파피 또 하셨고.
음, 그 당시에 많이 했죠.
박피해갖고 내가 많이 죽었어요.
예. 예.
그래갖고, 지금요.
애기들이 막
어린 놈들을 갖다가 돌려버렸어.
예.
그래갖고
예.
많이 돌려본 게, 저
죽어.
두 바퀴가 돌아간 거예요.
자동화에는,
두 바퀴가.
예, 맞아.
예, 자동화는 엄청 많이
한 바퀴가 돌아가요.
예, 걔가 견딜 수 있는 그
줬어.
예.
한계치를 넘어서 이렇게 있구만.
이게 한 바퀴를 돌려야 되는 두 바퀴가 돌아가셨어. 여기 지금 여기 박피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작년에 제가 박피하는 거를 안 알려줬으면 열매 못 따신 분들이 많을 거야.
예.
그래요.
예.
그대로 넘어가 버리지 뭐.
예. 제가 박피하는 거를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박피를 했기 때문에 좀 땄단 말이에요.
그런갑다. 예.
그래
예.
희망이 생기더라고.
이제 예, 소비자들도 전화가 왔단 말이에요.
예.
사장님이 없었으면 열매 맛도 못 봤다.
예, 소남,
근데 박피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열매를 땄다. 그 얘기를 들었죠.
예.
아, 딱 희망이 생기더라고, 그냥.
예, 예.
아, 이거, 이거 문제도 생기지로 그러는데.
아, 그래도 뭐 작년에 선방 잘 하신 거예요. 악조건에서 늦게 심어갖고. 그리고 소나무 향기 그윽한 곳, 단양 추억 펜션이라고 닉네임도 기네. <laughs> 아, 실시간 현장 강의 고맙답니다, 송 대표님.
아, 그 양반이, 그 양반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묘목 열 주 주문하신 사장님이시에요.
예. 어이구, 틀리면 어떡하시려고 그렇게 자신있게 그냥.
예, 열 주 주문하신 분이에요.
<laughs> 그래요?
그것도 내사 방문하셔갖고 예약까지 하고 가셨습니다.
아우, 그래?
고맙습니다.
아, 그래.
멀리까지 열 주인데 멀리까지 직접 오셔서 이제 열 주를 예약하고 오셨어요.
단양에서, 예. 예.
예약하고 가셨어요.
아, 송 대표님 공부 잘 하셨겠어.
아, 공부는 못했어도 글씨는 잘 썼습니다.
그런 건 또, <laughs> 아, 이건 기억력인데.
예, 예.
갑자기 질문한 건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이 정도면 정상적으로 된 거예요. 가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키우려면은 이제 나가게 나가는다 이거지.
음, 더 강하게 나오게.
그러면 이거 삼십 초도 안 걸리잖아요. 전지하려면은. 이거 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딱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딱 두고, 이렇게 하면 끝났잖아요.
예. 어렵, 어렵지 않게.
그러면 뭐 전지는 뭐 굵은 가지라고 해도 이거 뭐 십 초, 이십 초잖아요.
예. 장재성님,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형암농장이라고 했는데, 대표님 그래도 얼굴을 한번 살짝 비춰야지 않겠어요?
예. 예. 근데 사장님, 이거 물, 물 준 지 좀 됐죠?
섭섭하지 않아? 괜찮아요? 예.
물 줬죠?
물을 여러 번 줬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 딱 잘라보니까 습기가 올라왔어요.
예, 그렇지.
음, 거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부드럽게
색깔이.
예.
여러 번 줬어요.
예, 가위질 해보면 대박 압니다.
예.
가위질 해보면은, 예.
아, 물이 있으면
많이, 많이 줬어요.
예, 제가 아구심이 좀 있는 편인데, 가위질만 해보면 대번에 알죠.
하우스도 줘야 돼요.
예.
예. 이게 수분이 이제 올라왔다는 건 대번에 알죠.
지금 전지가 왜성 재배.
예. 예.
그리고 야, 송 대표님 마무리 짓고 가야지. 어디 가시려고?
예, 예, 예.
아, 저 쳐다보시면 시청자분 쳐다보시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예. 일단은 제가 이제 우리 사장님한테 온 이유는 작년에 좀 양을 많이 심으셨죠. 한 천칠백 주 이상을 심으셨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올해는 농사를 진짜 열심히 줘보겠다.
예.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제가 순회를 왔어요.
음.
여,
삼월 달부터는 제가 못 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예.
여기 오는데 몇 시간 걸렸어요?
세 시간 반 걸렸습니다. 세 시간 반.
기죠?
근데 이제,
오늘은 딱 세, 사장님만 오후에 왔어요.
예. 예.
오후에. 오전에 일하고.
예.
그래서 사장님만 뵙고 가야 될 것 같아.
네.
자, 송 대표님 마무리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예, 예. 올해는 어쨌든 대추 농사를 등한지 하지 마시고 작년에 잘못됐더라도 올해는 다 열심히 잘 져서 풍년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장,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장재성 님이 백 평이라고 했는데 천 평 농사 짓고 계시대요.
예. 예. 예, 예, 예,
어, 많이 배우고 계시다고 하시니까 나중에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 주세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이상 강성식 건강먹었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알았어요. 사장님은 이렇게 생긴 걸 어떻게 해야 돼요?
말 안 들으면은 확 잘라요.
똑같잖아. 다 잘라버려.
응.